레온이의 다시 돌아온 재밌는 디노책. 오늘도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권이 왔어요. 아까 없었는데 일단 뽑기권이 왔으니까 뽑아줘야죠. 그러면 짱이로 가보겠습니다.
좀,
완전체 나와라. 완전체, 완전체. 제발 궁극체나 완전체. 아, 성장기. 그래도 친구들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얘도 나중에 크면 멋져질 텐데. 아, 그리고요, 제가 그레이몬을 드디어 진화시켰습니다. 지금 30렙인데 나중에 또 진화시키려고.
오케이, 망했다. CD. 나 갑자기 그냥 들렸는데 이게 나왔어.
뭐?
계정에서. 그래서, 이 CD 어딨어?
괜찮아. 휴지 이제 들어간 거.
아, 망했다. 이거 버려야 되는데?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야, 다른 계정. 야, 다른 계정으로.
니 계정 어떻게 만들어?
잠깐만요. 계정? 나도 몰라.
어, 어,
다른 계정. 잠깐만. 페이스북 있어?
어?
게스트로 해도 돼? 페이스북으로 해도 돼?
게스트.
페이스북 없어?
어, 나 없어. 나 안 해. 너 페이스북 로그인해야 돼.
이름 뭐로 할래?
나 이름? 나 이름.
응. 선택!
아니야.
나중에 이거 바이러스.
아니, 나 권태기로 하자.
그러면 이번에 제가
나의 별이야, 이렇게. 네.
나중에 타이머를 진화시켜서 와주려고 한번 해보려고요.
안 돼.
이렇게, 배우면 절대 안.
아니야.
아, 춤으로
별은 안 되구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서 얘를 진화시켜 보려고요.
이렇게 해야지. 그냥 이렇게 선택으로.
네, 그러면 합성을 시켜보도록 하죠.
전화가 왔구나. 알았어야 돼.
재밌게 해보도록 하죠.
여보세요? 어? 나, 나, 나 아직 놀 건데? 나 5시까지.
3시, 5시, 5시. 그래, 5시까지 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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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 이렇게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뽑을까요? 말까요? 그냥 500 소환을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네, 그러면 일단은 페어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뭐.
아, 컨택이님 오셨어요? 일단 뿔몬 하세요, 뿔몬.
아니야.
아니, 코로몬은 별로 안 좋아해요.
뿔몬,
저랑 같이 하시려면 뿔몬 해야 돼요.
아니야, 이거 코로몬도 좋다면서요.
아, 저랑 같이 근데 코로몬보다 뿔몬이 더 좋아요.
얘는요?
얘는 줄맛 쓸만해요, 줄맛.
아니, 잠깐만. 야옹몬 공격력 센데?
아니, 안 좋아요. 아니, 코로몬이랑 뿔몬이 제일 좋아요.
모티몬은요? 전 얘.
코로몬이, 뿔몬이 더 좋긴 한데.
코로몬, 근데 코로몬 지나면 어떻게 되죠?
코로몬 나중에 워그레이몬 되고요.
어디요? 워그레이몬 보여주세요.
응, 그레이몬, 저처럼 그레이몬.
그레이몬 돼요?
네, 그레이몬.
그럼 어나몬은요? 어니몬?
어니몬이요? 어니몬이요?
네.
어니몬 보여드릴게요.
네.
어니몬, 얘요. 버드랑.
아.
뿔몬이 제일 좋아요. 뿔몬이, 예.
그 다음에? 뭐, 원화, 뭐.
오메가만.
그럼 풀몬으로 고를게요.
네, 얘도 진화하면 메탈 그레이몬, 워그레이몬, 오메가몬, 요렇게.
아.
저희 둘이에요, 같이. 제가 잘해드릴게요.
깜몬이다, 깜몬.
콘태기님?
네.
콘태기?
네, 저 구독해주세요. 영상 안 올렸지만. 저 멤버예요.
여기 있다. 친구 신청했다, 이따가 해라.
님이라고 붙여주세요.
네, 님.
우와.
계속 페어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대로 가야죠.
아구몬.
레오니는 오늘도 재밌는
아구몬 진화.
레오니몬 친.
풀몬 완전 좋아. 아니, 제법이 있구나. 아하. 합성. 합성하면 안 되는데?
에?
이거 합성해야 돼?
합성해요. 합성해야. 합성하고 그 다음에 얘를 풀면 그 다음에 진화시켜야죠. 와우.
다른 영웅도 얻을 수 있잖아.
레오니는
나 파피몬으로 할게.
안되겠다. 꿀치기로 한 방에 가버리자.
뭐 파피몬으로, 이거 랜덤이야? 파피몬?
파피몬. 안 될 거.
너도 파피몬 됐지?
아니? 나는 그레이몬 됐어. 아, 나 아구몬.
난 파피몬도 좋아?
파피몬이 더 세긴 해. 아, 센 걸로 치면은 파피몬인데, 얘네들인데, 멋있는 걸로 치면 그레이몬이야.
아, 그래? 아, 그래?
그 지오 그레이몬도 있거든. 볼래? 얘는 그냥 그레이몬이고, 지오 그레이몬도 있어.
난 삼성에서 몰라도. 아, 디지몬 소환!
아니, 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제일 좋은 걸 알아. 여기서 다시 받기가 있거든? 그 다시 받기를 하면 돼. 이게 안 좋아.
아,
다시 뽑기.
내가,
잠깐만, 아니, 잠깐만 기다려. 아, 얘 별로 안 좋아.
성숙기.
다시 뽑기. 기다려봐. 다 성숙기야.
어,
아, 다시 뽑기. 얘 별로 안, 얘는 진짜, 진짜 별로야. 얘도 다시. 아, 키위몬이 제일 무한으로 계속 할 수 있어.
무한으로 할 수 있어?
얘도 안 좋아.
내가 할게, 무한으로.
아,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내가 제일 센 걸 알아.
성숙기 나오면, 나,
계속 성숙기밖에 안 나와. 터스크는 좀 쓸만해. 얘 받을래?
아니?
아니야, 다시 쓸래? 레오몬이 제일 좋긴 해.
아니, 아니, 아니야.
다크티라노몬. 얘도 쓸만하긴 한데.
나 센 거 나오기. 아,
워메몬은 진짜, 진짜 안 좋아.
한 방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얘 다시.
머매몬 왠지 한 방 맞으면 죽을 것 같아.
너 같아. 어? 이게 완전 좋은데?
어디?
레오몬.
다시 볼게.
근데 못생겼어. 아니야, 얘도 별로야.
내가 할게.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좀.
나 금손.
금손? 진짜? 다시 뽑기.
아, 이렇게?
다시 뽑기. 다시 뽑기.
봐봐. 나 금손 아닐 수도 있어.
금손?
아,
똥손.
금손. 알아?
고릴라몬 안 돼.
고릴라. 아,
저팔계몬도. 얘 좀 쓸만한데?
근데 왜 성숙기밖에 안 나와? 아, 머매몬 맞으면 안 되지. 어, 소울몬?
별로 안 좋아.
어, 이불몬.
안 좋아. 이불?
이불.
개굴몬 안 좋아. 나 예전에 모르고 얘 개굴몬 뽑았어.
개. 근데 싸웠지. 아, 머매몬밖에 안 나와?
완전 안 좋아. 세 명밖에 안 나왔어, 왜냐면.
머매, 어, 고수몬.
얘 좀 쓸만하긴 해.
안 돼. 아, 뭐, 이렇게 화질.
저거 너다. 이거 받아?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화질 안 좋아? 옛날 거라서 그런가?
얘 진짜 좋아. 뻥이야.
아, 아, 뻥치지.
얘 좀 쓸만해. 많이 쓸만해.
응?
강해, 진짜 강해.
진짜?
응, 진짜.
아,
아, 진짜 그게 아니라 보여줄게. 응.
이게 진화 보여줘.
보여주고 진짜
얘, 끝이야. 최종 진화.
아, 다시 뽑기. 난 계속한다. 원하는.
야, 에이프몬 진화 보여줄게.
응.
에이프몬 어디냐? 끝.
아, 나 뽑을 뻔했.
맘몬.
나 바퀴. 어,
레오몬은 얘가 최종 진화일걸? 응.
아, 레오몬 진짜 안 좋아하고.
아니, 좋아. 되게 세. 고스몬, 펀프몬. 아, 아니야.
아니야.
궁극체까지 진화하는 거 별로 없어. 어? 잠깐만, 쿠가몬? 쿠가몬이 궁극체까지 진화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구나. 아, 근데 쿠가몬이 제일 좋았어, 여기 중에서.
과연? 어, 솔몬?
소울몬 별로 안 좋아.
아, 뭐야.
얘.
아,
궁극체까지 진화.
어, 토타몬.
안 좋아. 아, 얘는 그냥 바로 끝이야.
대체 왜 난, 아, 모털,
못하는 거 안 좋아. 피컬몬으로 진화하고 끝이야. 이블몬도 끝이야.
이 불몬, 개굴몬,
개굴몬도 안 좋아. 왕개굴몬 끝이야.
나중에, 어, 바지,
바지드라몬. 얘 좀 쓸만하던데?
어디? 너 없는 거지.
잠깐만. 다시.
너 없는 거지.
뭐?
바제몬.
맞아. 키위몬, 잠깐만. 키위몬.
키위몬 좋으면 나 얘 받을 거임. 아, 뭐야. 야, 네 동생이 날 때렸어.
야, 키위몬 여기.
아, 써왔네.
뻥이야. 얘 궁극체인데?
어, 베지몬.
아니야.
어,
다시 뽑아.
너 그린 베지몬 언제 받았지?
아니?
아, 토타몬 왜 이렇게 안 좋은 것만 나오냐?
그니까, 번개콩알몬 받아, 그냥.
어, 어디 보여줘. 제가.
아, 그냥, 아니, 얘를 그냥 받으라고.
안 돼, 다시 뽑아. 어, 유니도?
아니, 유님, 아니, 그냥 받으라고. 잠깐만, 조용.
내가 알아서 할게.
그것도 되고, 야, 잠깐만, 두리몬 엄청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잠깐만, 두리몬 보여줄게. 기다려봐.
어?
잠깐만. 두리몬 찾고 있어. 두리몬 찾고 있다. 두리몬. 잠깐만, 여기 있고. 두리몬 어딨냐? 두리몬 어딨냐? 두리몬. 찾았다!
어디? 좋아?
아니.
아,
궁극체인데?
아, 안 돼.
궁극체까지 가는 거.
어, 유니몬은 왜 이렇게,
아, 잠깐만.
유니몬 안 좋아해.
아, 그냥 빨리 뽑으라고.
뭐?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 진짜 너 지금 몇 분째?
어, 시라모 뭐야?
얘 완전 좋아.
얘 완전 좋아, 진짜.
아하. 제가 빨리,
네가 알아서 해라.
개구몬.
난 이제 할래.
오, 아이스몬.
아이스, 야, 잠깐만, 아이스문 떴어?
어.
와, 걔 진짜 좋은 건데? 보여줄게. 이게 막 걔 완전체야. 아이스문 어딨냐? 아이스문이 있던데. 여기 있다. 아, 운석문이구나. 근데 얘가 완전 좋아.
근데 음성문, 근데 내, 터스크몬?
타스크문 걔 완전 좋다니까? 제일 쓸만해, 니거.
내가 바뀌어야지. 오, 이게 강하대.
엄청 강해.
얘 4성짜리인데?
사성? 사성 완전 좋은 거야. 야, 나도 지금 4성이랑 5성밖에 없어.
넌, 가라, 넌 내 동료다.
야, 이거 몰라. 야, 내 거 스킬 볼래? 내 거 스킬 볼래? 야, 친구 받기 신청해줘.
어,
친구, 아, 그래.
내가, 무언해야 돼, 무슨.
우선,
부요한 숲?
부여할 수.
내가 스킬을,
나 이제 곧 무한산이다.
과연 터스크몬은? 우와, 세다.
스킬도 빨리 써.
몇 세? 우와, 세지.
너무 약한데? 야, 내 거 볼래? 야, 니 거 205 공격이었지. 내 거 공격 보여줄게.
200, 200, 203번 달아.
205, 399, 5번.
너 몇 렙이야, 개꿀?
34.
그래?
응.
나 1렙밖에 안 되는데?
<laughs> 난 다 1렙 넘어. 4성 스피고.
파란 불꽃.
얘 세.
와.
파란 불꽃. 많이 세지? 아, 그래도 얘 고르기 잘했지?
너 근데 왜
이거 완전 센 거야.
스킬 왜 이렇게 쿨 타임이 기냐? 아, 걔도 좋고?
걔도 재경. 엄청 잘생겼지? 나야.
아니, 나 본 적 있어.
저 나야. 저 나라니까? 나 아니야.
머리가 촌스러워.
너야.
색깔.
그 머리 네 머리야.
안 돼. 일본만 하나도 좀 그렇다.
일본 만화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 미국 만화야. 저거.
아니야, 일본, 야, 일본에서 그린 건데, 우리나라가 더빙한 거야.
그게 아니라 일본에서 만화를 그리고 그 일본 만화가 미국으로 전달돼서 지금은 미국이 원산지로 만들어지고 있어.
아니야.
아, 지금 진짜야? 내가 더 잘 알아. 나 볼래?
내 미국 성우들 완전 못하던데.
나 발라? 미국 성우 잘 못해.
아니, 소환권이잖아.
이거 봐봐.
어? 완전.
한 번.
아, 잠깐, 아, 잠깐.
아니, 밖에 하지 마.
아니, 완전, 아니, 받기 해야지. 이거 받기밖에 못해.
아.
벨브몬 완전체 완전 좋은 거야. 나도 지금 완전체 2개밖에 없는데.
오, 야, 5점짜리야.
야, 벨브몬, 야, 나도 지금 완전체 2개밖에 없는데 너 완전 운 좋은 거야.
야, 나 운 좋은데. 어이, 손님.
근데 넌 나 못 이겨. 나랑 한번 싸워볼래?
나 무시하는 거야?
나랑 진짜 싸워볼래?
나 무시하는 거야?
아니, 무시한다고 하기보단 너 나 진짜 이길 수 있어?
나 뽑기해야지.
뭐 뽑기?
어, 아니, 또 왔잖아.
다이아
캐시 20개. 상점에서 뽑기해야지.
뭐 뽑아? 얼룰루. 일로 와봐. 아니, 친구 몇 개 하면 우정 포인트 받을 수 있어.
어디서 친구, 나랑 친구 이거잖아.
아니,
위에 있는 거.
그리고 친구 요청 들어가봐. 친구 요청.
너도 알아.
수락.
어이, 넌 내 친구야. 나 우정 선물 보내줘.
컨택이 아니야? 응? 우정 선물 지금 못해.
안 돼. 근데 이거 어떻게 얻어? 이거. 네잎클로버. 세이클로버.
뭐라고?
세이.
이거 우정 포인트야.
어려워?
아니? 그냥 한 사람이 한 우정 포인트 하나 보내주면 그거당 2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디지몬 아레나, 이거 디지몬 아레나 한 번 할 때마다, 아, 이거 5번 하면, 응?
나 한번.
5개 받아. 그리고 디지몬 아레나에서
야, 왜 이렇게 세냐? 대중은?
그니까 벨브몬 쓰다니까?
아니, 괜찮아.
야야.
아, 약하네.
아니야, 쎄. 1레벨이라서 그러잖아.
내가 꼭 30레벨 찍겠다.
야. 아, 진짜? 찍을 수 있어? 얘는 20렙까지 찍는 거 쉽긴 한데.
오, 야, 왜 이렇게 세냐?
그니까
내 거? 얘. 퍼스트.
터스크 세다고.
야.
터스크 세다고 했잖아, 내가.
야, 아기 왜 이렇게 무시하면 안 되는구나. 아, 얘가 때려.
터스크 니 약하다는 거지. <laughs> 맞아, 아기는 무시해야 돼.
얘 때려, 가져나.
<laughs> 잘했어.
아니야.
가정이는 역시 내 동생이야.
얘 때려야 돼. 이걸로 때려.
왜 때려?
아, 아, 아.
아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때리지, 야, 미안, 미안, 미안.
다시 공격을 해보고 공격하는데. 아니다. 무기 강화. 1 강화실.
집도?
나 강화실로 갑니다.
야, 집도 아니야? 야! 야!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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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살인이지. 아, 나가야겠다. 안
오빠 거 이겼는데? 오빠, 언니도 이겼어. 오빠 이겼는데?
역시 나야. 확실히 너보단 잘해. 미안.
오빠가
아, 이거
어, 나,
이겼는데?
말고 잠깐만. 스페셜 던전 들어가 볼까?
어, yeah.
스페셜 던전.
어, yeah.
스페셜 던전.
R.
디지몬 아레나.
어, 디지몬 아레나.
싸워. 전투 준비. 야, 여기, 아니, 그게 아니라 디지몬.
아니야. 나 뭐 얻을 거야.
아니, 지금 아무것도 없어.
이벤트 던전.
아니, 봐봐. 아니, 내가 좋은 점이 보여줄게. 왜냐하면, 아니, 나 봐봐.
나 전투 준비.
아니, 나 봐봐.
어, 시작했다.
왜냐면 보상 목록, 다이아, 디지루비 2000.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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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 사람 뭐냐, 아구몬?
야, 봐봐.
응?
근데 대겸이 오빠도
디지루비, 야, 봐봐. 아니, 5000위까지 안에만 들어도 디지루비 200개 줘.
야, 이 사람 바보네. 키위몬 받았네.
키위는 세. 바보야. 키위는 엄청 세.
넌 나한테 상대도 안 돼.
바보라. 일본 야구다. 일본 야구.
상대도 안 돼.
넌 나한테 상대 안 돼.
아, 죽었다.
넌, 야, 그거 알아?
파피몬.
넌 나한테 상대 안 돼.
야, 우타곤, 어택.
세다겠지?
사망. 야, 키위몬.
나 공부한 거.
얘 절대 나 못 이긴다. 내가 진짜 장담하는데.
야, 약해, 얜 약해.
뭐,
벨브모 못 이겨.
이게 완전 세.
야, 야, 호련, 야, 호련 드라이버.
그게 뭐 어쨌다고.
야, 사망했다, 키위몬.
아니, 프리즈팡 봐봐. 얘가 니거 퍼피몬이 진화하면 얘가 돼.
아,
얘는, 아, 얘가 아니라, 봐봐, 얘.
아.
바로.
바르모 세?
어때? 쓸만해. 근데 나보단 약해. 지금은.
아이스 못 세네.
얘 우방문이야. 야, 얘 운성문이야.
어, 나도 이제 이거 김석태가 재밌다.
아이스. 재밌지? 원래 재밌어.
역시 재미가 있어.
왜냐하면 내가 한 거, 내가 만든 게임이기 때문이야, 뻥이야. 아, 얘 빨리 제발 한 번만 공격해라, 그레이몬. 그레이몬 진짜 한 번만 공격하자.
그 파란 불꽃.
아, 친구야, 진짜.
하, 나?
아, 친구야, 진짜 한 번만 공격하자, 레이몬아.
그레이몬?
이, 그레이몬 힘내. 고마, 메가파이어. 아씨, 왜 얘한테 쓰냐고. 전설의 스킬을. 아, 얘 이제 죽었다.
얘 세네.
아, 괜찮아. 한 번만 공격하면 돼.
어? 야, 얘 세네.
아, 그냥 33렙이어서 그래. 아, 이길 수 있었는데.
근데 얘 터스트몬 진화 한번 봐봐.
터스트몬?
응.
기다려. 메탈 티라노몬.
오.
아, 얘 약해.
아.
메탈 티라노몬만 약해. 터스크몬은 쓸만해. 야, 그리고 다크 티라노몬도 일로 와봐.
아,
다크 티라노몬도 쓸만한 게 이거 지나면 메탈 티라노몬 되거든?
응.
티라노몬도 메탈 티라노몬 돼. 메탈 티라노몬.
내 거 터스트몬도 메탈티라는 된다고?
응, 메탈 티라노몬.
아, 그럼 나 센 거네.
응, 많이 쓸만한 거지. 야, 스노우 아구몬 있다? 근데 얘가 진화하면 프리즈몬 돼. 나 프리즈몬도 있어. 봐봐.
내 거 쎄. 갑자기 2렙 되니까.
레벨 하나만 올라도 완전 세다니까? 아, 데블몬도 완전 쓸만해. 볼래? 데블몬.
오.
나 얘 10뽑기에서 얻은 거야. 얘 진화하면 묘티스몬 되는데 묘티스몬은 진짜 세다. 볼래?
엔저너클.
볼래? 묘티스몬?
아타.
나 묘티스몬 보여줄게.
너 있어?
아니, 얘 곧 얻어. 봐봐. 야, 공격력 봐라. 2200 진짜 방어력. 아, 근데 문제가 크리티컬이랑 속도가 낮아.
야, 이겼다.
야, 얘 볼래? 완전 세.
오메가몬 완전 세잖아. 3500. 오.
이거, 나 이거 얻을 수 있어. 너도 얻을 수 있어.
나 이제 뽑기 해볼까?
뽑기? 야, 잠깐만. 이건 나의 금손도 들어가야 돼. 윙.
일단, 아, 어, 뭐야.
50개.
아니야, 있어.
그래. 야, 모험 스테이지 5개만 깨면
어, 코구와몬? 한번 봐봐.
완전, 완전, 완전 약한 애인데. 나 이제 페어 10이다.
아, 안 돼.
엄청 약한 애야.
그럼 이거 다시 뽑기 없어, 이건?
없어.
그래, 이것만 있어?
어. 아니, 이것도 없어. 우리가 맨 처음에 얻을 때는 그때 우리를 생각해줘서 제작자님이 그렇게 해주신 거야.
아, 파피몬 귀엽다.
귀엽지. 근데 나중에는 완전 오메가 뭔데.
얘 센데? 330.
약한데. 되게 약한 거야.
얘 1렙인데?
330이면 완전, 그러니까 되게 약한 거라고, 330.
야, 1렙인데 파피몬보다 공격력이 2%나 올라, 센데?
응? 뭐가? 6?
봐봐. 얘 1렙인데 338, 1렙이야? 얘는 2렙인데 332. 근데 얘가 근데 체력이 많아.
파피몬은 공격형이 아니라서 그래.
이거,
아니, 파피몬은 체력형이랑 방어형이에요. 파피몬 때는. 가루몬 때는 공격형이고,
응.
워그레이몬 때는 골고루 다 좋아.
스팅몬 좋지.
골고루 다 좋은데,
스팅몬 좋지. 나 오늘 집에 가서 파밍이나 해야지, 이거.
파밍해봤자, 야, 데스클라우드 완전, 야, 얘 완전 세다, 진짜. 야, 데스클라우드 한 번 쓰는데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 공격력 3500짜리, 공격력 3500짜리 두 개 나왔어.
야, 봐봐, 체크온 세트. 아, 뭐야.
52점 많이 공격하잖아, 대신.
응.
야, 이제 무한산이다다. 예. 일단 실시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